다들 이제 요즘에 뭐 경기도 어렵고 그래서 이제 월세 수익도 많이 관심이 많으신데요. 이제 오늘 신건 보다가 마침 이제 유튜브 보시면은 제가 다가구 투자 관련해서 오늘 여기 신림동 갔다 왔거든요. 근데 마침 지금 신림동에 물건이 하나 나온 게 있어서 이것도 한번 좀 얘기 좀 해보려고 해요. 이제 근린생활 시설이고 이 신림동을 가보시면 이거 한번 위치를 봐볼게요. 신림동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서울제 벤츠타운이랑 관악산역 해가지고 신림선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이제 뭐 소위 말하는 다가구죠. 예. 다가구, 그리고 고시원 이런 건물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쪽에 원룸촌이 엄청 많아요. 옛날에는 이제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은 여기가 이제 고시촌이라고 하죠. 예, 신림동 고시촌이라 그래서 고시 공부를 이제 하는 분들이 이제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고시라는 게 거의 이제 없어졌죠. 예, 그래서 이제 좀 직장인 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살다가 지금 또 이제 이 경전철이 생기면서 입지가 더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이 경전철이 이게 이제 신림역을 환승을 하고 위에 결론적으로는 샛강역까지 가요. 그래서 강남 출퇴근도 편하고요. 이 여의도 출퇴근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비해서 이쪽이 주거비 측면이라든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메리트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쪽에 나온 근린생활 시설이고 이게 쉽게 말하면 소위 말하는 고시원이에요. 예. 이 백향 고시원이라는 곳이고 지금 그냥 정말 평범한 고시원입니다. 예. 그래서 다가구도 다가구인데 다가구는 또 이제 일반적으로 대출을 받으면 방빼기를 하니까 이런 근린생활 시설로 해서 고시원 투자도 사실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고시원이라고 하면은 상가에 입점을 해서 이제 1층, 그러니까 이제 전층을 뭐 3층이든 4층이든 전층을 쓰는 고시원도 있지만은 이렇게 고시원으로 나온 물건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런 거는 경기랑도 그렇게 상관이 없거든요. 예. 이런 물건 어때 보이세요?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채팅으로 한번 좀 남겨주시고 어떤 부분에서 괜찮은지 제가 조금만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3종 일반 주거지역이에요. 땅 중에서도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하는 3종 일반 주거지역이거든요. 물론 이제 이쪽에 뭐 재개발 얘기는 상관없지만은 땅의 신분도 최대한 좋을수록 좋고 지금 이제 다 고시원입니다. 결론적으로. 그래서 현황서상 점유 내용 보면은 주거용도 있고 주거용이 엄청 많죠 지금. 그래서 주거용이 1층 하나, 2층 6개, 3층 6개, 4층 6개, 5층 5개, 6층 4개. 옥탑은 용도 미상으로 써 있으니까 옥탑 빼고 주거용만 봤을 때 1개, 7개, 13개, 19개, 24개, 28개. 방 28개짜리입니다. 방 28개 어떠세요? 네. 방 28개에서 월세를 받을 수 있다? 어떨 것 같으세요? 매일매일 월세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임차 형도 이렇게 쭉 있는데, 지금 이거는 나중에 한번 그 매각물건 명세서가 일주일 전에 나와요. 그래서 그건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되고요. 건축물 대장을 봤을 때 지금 건축물 대장 깨끗한 상태거든요. 네, 위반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시세조사만 좀 잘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 안에 내부 구조나 이런 것도 좀 보셔야 돼요. 예. 가서 한번 부딪혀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저도 오늘 이제 여기저기 임장 가고 이런 것도 임장 가서 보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건축물 대장상으로도 딱히 문제는 없고, 뭐 이제 이런 변동사항이 쭉 있죠. 그래서 위반이었다가 다시 또 시정을 해서 지금은 정말 멀쩡한 고시원입니다. 그래서 이런 데 가보셔서 실제로 건물의 하자 여부라든가 실제로 살만한지, 살고 있다면 몇 명이나 살고 있는지, 예, 이런 것도 이참에 한번 현장을 가보신 게 좋지 않나요? 예, 저는 이제 오늘 갔다 왔잖아요. 이쪽을 갔다 오면서 느낀 거는, 아, 이런 데 가지고 있어도 괜찮을 것 같다. 예, 저는 솔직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가서 좋으면은 정말 신중하게 해보는 거고, 안 좋으면은 그냥 여기서 맛집 갔다가 오는 거죠. 네. 그럼 이런 거를 이제 시세 조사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서 지금 이게 거의 6평짜리 원룸 정도 돼 있는 것 같아요. 얼추 봤을 때. 그럼 네이버를 들어가서요. 네이버 부동산을 들어가서 신림동에 있는 원룸 수요를 한번 조사를 해보면 됩니다. 이 관악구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좀 보시면 월세로 봐볼게요. 원룸 투룸으로 한번 보면요. 원룸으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월세로 한번 보시면은 지금 경매 물건 자체가 지도로 봤을 때 이 투썸 플레이스 이쪽 안쪽이거든요. 제가 오늘 투썸 플레이스에서 커피도 먹고 왔는데, 그래서 이렇게 평소에 임장을 많이 가야 됩니다. 이쪽 인근에 이제 원룸을 봐볼게요, 대충. 예, 뭐 얼추 이런 쪽 같은데 보통 지금 500에 36도 있고 컨디션에 따라 좀 다릅니다. 예, 진짜 작은 데는 뭐 100짜리도 있는데 이건 이제 완전 작잖아요. 그래서 넉넉히 한 상태 괜찮은 거 이런 거 보면은 얼추 500에 50 정도는 나와요, 지금. 500에 50 정도. 그래서 이쪽 시세를 보면서도 컨디션에 따라서 이 정도 시세가 이 정도 갈 거라고 한번 생각만 해보시는 거지, 정확한 거는 가서 보셔야 됩니다. 실제로 가서 보셔야 돼요. 그러면은 단순하게 방 28개에서 월세 50만원이다. 그러면은 월 1,400만원 월세를 받는 거죠. 그리고 이 경매 물건이 지금 감정가 자체는 31억이지만은 이쪽에 나온 매물들도 봐야겠죠, 당연히. 이거는 제가 그냥 단순하게 보는 거니까 이런 거에 너무 믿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실제로 이런 건물들이 있을 때 매매 같은 거는 이제 가면은 매물들이 다 이렇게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일단은 월세 시세는 조사는 하되 이런 매매 시세는 또 가서 따로 조사를 해야 돼요. 네. 그러면은 지금 그냥 단순히 경매 물건으로만 봤던 거예요. 자세한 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가서 조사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입지로 봤을 때는 서울대 벤처타운역 인근이죠. 예, 도보로 여기서 뭐 얼마 걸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렇게까지 막 멀진 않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강남 가기도 편하고 여의도 가기도 편하고, 그리고 이 뒤쪽에 뭐가 있죠? 서울대학교가 있죠. 예, 서울대 학생들도 많이 쓰고, 그리고 월세가 얼추 지금 봤을 땐 1,400만 원 정도 나오고, 예, 이런 물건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거는 이제 각자의 판단에 맡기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한 번쯤은 조사해 볼 만한 물건 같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이 물건을 한번 보여드렸고, 제가 마침 또 오늘 이 동네 임장을 갔다 와서 저도 좀 느낀 게 이것저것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되시면은 한번 동네도 가셔서 구경도 해보시고 임장도 가서 좀 재밌게 갔다 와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